음, 어, 지금 수능 전날인데 삼 등급, 사 등급 학생들이 있잖아요. 삼 등급, 사 등급 학생들이 있는데 솔직히 삼 등급, 사 등급 수능에서 이 등급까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제가 이 개월 만에 사에서 일을 찍었으니까 수능에서 솔직히 전날이라도 높은 삼 정도면 잘 찍어서라기보다는 운영을 잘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영상 보고 잘 봐요. 일단은 지금 영상을 어떻게 할 거냐면 모든 문제를 다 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수능장에서 나는 당황하면 이렇게 행동할 것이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걸 말해주고 싶고, 어, 어떻게 잘 넘어가고 대처하는지 한번 봐요. 일단 일 번은 당연히 다 풀겠죠. 다 풀 거고 일 번은 당연히 맞춰야 되는 문제고, 이 번 봐요. 이 번도 뭐 당연히 다 맞춰야 되는 문제예요. 삼 번. 삼 번도 항상 저는 이런 거 실수해서 등비수열인 거 체크하고 들어가거든요. 항상 실수 안 하게 등비수열인 거 이런 거에서 말리면 어, 나 삼 번에서 막혔는데 하고 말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거 체크 잘 하고, 어, 공비가 양수 K다 이런 거 체크 잘 하고 대입하면 되죠. 일 페이지에서 틀리면 안 돼요. 절대 실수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어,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뭐 x제곱 플러스 일이다 하면은 에프 프라임 일은 그냥 바로 이다. 이거 가리고 미분하면 나오잖아요. 가리고 대입하면. 어 근데 최대한 이런 간단한 문제에선 괜찮은데 어 이십 번대 이십일, 이십이 이런 데 가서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미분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각변환 문제 있잖아요. 각변환 문제에서는 항상 부호를 두 번씩 확인해요. 두 번씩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정말 좋거든요. 이런 것도 항상 아, 난 진짜 실수 안 한다 이러지 말고, 코사인은 항상 사, 사분면에서만 양수니까 아, 여기서 여기니까 아, 당연히 얘가 음수로 나오겠구나 하면서 계산을 잘해야 돼요. 진짜 실수해요. 그리고 지금 수능 전날이니까 뭐 바뀔 수 있는 건 없어요. 바뀔 수 있는 거 없는데 문제를 바라보는 태도 정도는 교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잘 봐요.
이런 정적분 함수 나오잖아요. 당연히 잘 훈련이 돼 있어야 되겠지만 안 돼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대입하고 미분한다. 항상 염두에 둬요. 어, 이 정도까지는 풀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지금 팔 번이 계산 문제죠. 딱 봐도 그냥 계산 문제인데 a 곱하기 b를 구하라는 거예요. 음, 일단은 a가 너무 계산하기 좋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저 같으면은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볼 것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로 빠지죠. 그러면 로그 이에 이십 빼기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로그 이에 이십분의 이니까 십이 되잖아요. 어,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계산했어요. 로그 이십 곱하기 로그 이 이렇게. 그러면 어, 분모는 날라가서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천천히 계산을 하는 게 중요해요. 실수하지 않고. 음, 구 번도 지금까지 지금 잘 따라왔잖아요. 지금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어쨌든 실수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초반 번호대에서 말리면은 답도 없어요. 복구하기 힘들어요. 지금 훈련이 잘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지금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로 주어져 있고 양수 a를 구하라는데 어, 지금 보통 삼, 사 등급 학생이면 에프엑스를 여기 집어넣어서 대입하는 학생, 그냥 계산하는 학생이 무조건 있을 거거든요. 그러지 말고 한번 펜을 내려둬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험지가 있으면 펜을 잠깐 여기 놔두고 제 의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을 텐데 제가 이렇게 앉아 있을 거잖아요. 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너무 비슷한데 어... 뭘까? 양수 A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뭔가 아, 영은 아닐 것 같고 뭘까? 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진짜 펜을 내려둔다고 늦게 푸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러면 그냥 기본적인 개념이 다 돼 있으면 이게 떠오를 거예요. 맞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항상 막히면 펜을 내려두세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십 번. 십 번도 딱 봤을 때 사실 순서상 어? 좋대, 아, 망했다. 어떡해? 라고 생각이 들 거거든요. 사 등급 정도 되면은. 어, 당황하지 말고 일단은 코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요. 일단은 자연수인 조건이 있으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봐요. 그리고 여기가 뭐 a 플러스 삼일 거고 밑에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일 텐데 영부터 이 파이라고 줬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어, 그러면 일단은 뭔지 모르겠는데 영 넣었을 때, 영 넣었을 때 여기 있는 거 확실하잖아. 맞죠? 그러면 이 파이가 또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높이에 이렇게 있겠죠. 맞죠? 어, 그러면 이 지금까지 그냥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문제는 시-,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당황하면, 당황하면 오케이. 그러면 아, 그러면 영부터 이 파이. 지금 제가 이걸 b를 b분의 이 파이가 죽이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일단 기본적인 삼각함수를 그렸어요. 맞죠? 그럼 이게 뭐 줄어들거나 늘어들, 늘어나거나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죠? 맞죠? 근데 삼분의 파이가 한 이쯤에 있을 텐데 최대값을 가질 수가 없죠, 여기서는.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펜을 내려놔요. 펜을 내려놔. 자, 지금 문제가 쉽다고 이런 게 쉬운 거 왜 풀어주냐 할 수 있는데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수능 전날에 지금 실력 올리자고 제가 지금 영상 찍는 건 아니니까 한번 들어봐요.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아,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절대 안 되고 실수예요. 그러면 대충 한 이렇게 되게 돼야 되겠구나, 맞죠? 아니면 더 줄어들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구나. 근데 최소값이니까 단 한 개로 결정되겠죠. 맞죠? 이런 식으로 사고의 흐름이 가야 되는 거예요. 십일 번. 진짜 제가 가해하면서 느낀 건데 사 등급 애들은 속도가 속도 너무 소홀히 했어요. 진짜로. 위치. 아, 이거 항상 체크해요. 이게 위치 그래프인지 속도 그래프인지 항상 체크.
항상. 그러면 지금 점 P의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에서의 점 P 가속도, 어? 운동 방향이 바뀌어? 이거 그냥 미분하고 대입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고 이제 문제를 풀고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십일 번까지 문제를 풀었는데 어 아마도 막힌다면 이 순서쌍에서 뭐라는 거지? 라는 생각으로 막혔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막힐 게 없었어요. 맞죠? 구 번에서 좀 노가다를 했을 수도 있는데 구 번에서 노가다를 했어도 십 번에서는 이제 봐봐요. 말이 꼬이네. 노가다를 했어도 이제 힘들죠. 그러면 십 번에서 이제 순서쌍이 보이죠. 아, 나 순서쌍 모르는데. 맞죠? 그럼 여기서 지금 힘을 다 뺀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구 번에서 이 노가다를 하는 행위가 그렇게 좋은 행위는 아니다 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항상 구 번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는데 진짜 이십이 번처럼 어려운 게 아니라 아, 내가 뭘 놓치고 있구나. 개념 하나, 그 개념 하나의 문제거든요. 이 개념 하나만 잡으면, 생각해내면 별로 안 어려우니까 항상 체크해두고. 십이 번, 오, 큰일 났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왜냐면 뭐 비엔 등차수열인 거 체크했고 수열 에이엔, 음 알겠어. 항상 수열이 나오면 노가다는 기본 베이스예요. 진짜로. 내가 수학을 잘하지, 정말 잘한다, 자신있다 하지 않는 이상 노가다를 기본 베이스로 시험장에서는 깔고 가는 거예요. 지금 일단은 이거 당연히 이렇게 바꾸겠죠? 맞죠? n은 이, 사 바꾸겠죠? 어, 근데 얘가 등차 수열이래. 맞죠? 그러면 어, 에이원이 뭔지도 알려줬네? 어, 그냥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하면 돼요. 이거 다섯 개밖에 구하면 되잖아요. 다섯 개. 할 수 있어요. 이 정도는 베이스를 이제 노가다 베이스로 할 수 있다. 수능장에서는 그렇게 마음 먹고 가야 돼요. 그리고 이런 노가다 문제가 나온, 내가 노가다로 풀 수밖에 없다라는 문제가 나오면은 나중으로 계산을 미루세요. 넘어가서 다른 문제 풀고 오는 게 나아요. 어차피 난 풀 수 있으니까. 맞죠? 십일 번이나 십이 번의 차이가 그거예요. 얘는 그냥 미분 두 번 하면 답이 나오는 게 너무 명확해요. 근데 십이 번은 내가 노가다 실수하면 틀릴 수도 있는 가능성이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항상 이런 계산은 나중으로 미루는 게 좋아요. 만약에 내가 구 번 같은 경우에서도 아, 이거 노가다를 해서 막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너무 힘들다 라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넘어갔다 오세요. 넘어갔다 오면은 보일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알겠죠? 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삼, 사 등급 애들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넓이 문제, 너무 유명한 넓-, 넓이 문제인데 그냥 적분하면 되죠. 적분하면 되죠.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다. 그냥 계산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이것도 넘어갔다 오세요. 그냥 계산이, 나 계산하면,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 근데 실수를 할 수도 있겠다. 실수의 가능성. 넘어갔다 오기. 진짜. 알겠죠? 십사 번. 솔직히 제가 십사 번을 수능에서 만났으면 어 아마 그냥 넘어갔다 왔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지금 문제의 조건이 그냥 사인 법칙을 여러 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길이비가 나와 있고 사인비도 나와 있고 넓이의 최대값까지 묻는 게 너무 많으니까 넘어갔다 올 것 같아요. 왜 다 넘어가냐 할 수 있는데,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시험장에서는 유리하다니까요. 상수 A와 그리고 십오 번 봐요. 상수 A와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데 일단은 십오 번이라고 쫄지 말고 한 번은 읽어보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미분 가능하다. 너무 좋은 조건이죠. 당연히 여기 대입하고 미분하겠죠. 그럼 뭐 조건이 나오겠죠. 근데 나조건을 해석하는 게 문제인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다. 아, 서다실이 네 개다. 음, 그럼 어떻게 될까? 잘 모르겠네. 일단 여기서 정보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정보로 얘를 유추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물음표 핑 찍고 넘어갔다 오는 거예요. 그냥 미아 핑 찍고 넘어가세요. 지금 그러면 지금 십오 번까지 왔는데 얘 넘어갔죠? 얘 넘어갔죠? 십이 번 넘어갔죠? 음. 뭐 얘도 넘어갈 수도 있어요. 얘도 넘어갈 수도 있고. 근데 전혀 못 푼 게 아니잖아요. 십사 번 말고는. 뭐 십오 번도? 십오 번은 원래 못 푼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원래 못 풀 때도 많았고 전혀 아쉬운 문제가 아니고 이거 못 푼다고 일 등급 안 나오는 거 아님. 이 등급으로 수정할게요. 근데 진짜 없음. 진짜로. 어? 그래서 뭐 얘 풀고 얘 풀고 얘 풀고 얘 풀고 얘 풀고 얘 풀고 했는데 이십 번에 만났어. 이십 번이 뭔 소리야? 내가 아는 역함수는 이게 아닌데? 진짜로. 아, 진짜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이 역함수가 내가 알던 역함수가 아닌데? 이거 뭔 소리지? 라는 생각 무조건 할 거란 말이에요. 쫄지 마세요. 수능장에서 이십 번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당황하거든요. 그러면 쫄게 돼 있어요. 그럼 지금 다시 이제 다음 문제까지 영향이 간단 말이에요. 봐요. 시키는 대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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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거예요. 진짜 이십 번이 님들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별로 안 어려워요. 이것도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점의 x좌표를 k라고 하자. 응, 그래. 아, 일단은 지금 뭐지? 이 k 값을 구할 수 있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케이 마이너스 삼은 뭐 로그 오의 k분의 일인데? 음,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지? 마이너스 로그 오의 k고 케이 마이너스 삼이고 맞죠? 음, k 값을 못 구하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딱 봤는데 어... 어? 이렇게 하면 어차피 K값 못 구하니까 의미가 없겠다. 구하는 걸 한번 보자. 항상 모르겠을 때 구하는 걸 한번 보는 것도 정말 팁이 돼요. 지금 K 세제곱을 해볼게요. 이렇게 했죠. 맞죠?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오의 삼케이를 곱하는 거잖아요. 맞죠? 어, 지금 오의 삼케이를 곱하는 건데 지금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줘야죠. 어, 그러면 여기서 지금 결국 구하는 게 오의 구분의 일로 바뀌거든요. 어, 근데 이 식을 이용을 안 했잖아 지금. 어, 그러면 에프 오분의 구의 일을 구하는 건데, 어, 그러면 F가 오의 구분의 일이 되는 걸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 X값을 넣으면 답이 아닌가? 어, 근데 F가 이거래? 그럼 X가 십이겠다. 그럼 여기 십이 넣으면 에프 오의 구분의 일은 삼십육이다. 별로 안 어려워요 진짜. 당황하지 마세요. 절대 그렇게 생각보다 평소에 풀던 것보다 어렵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지금 뭐 이십일, 이십이 못 푼다고 치고 진짜로 지금 여기까지 풀었고 뭐 시험에서 십사 번을 읽어서 풀었다 치고 십오 번 모르겠고, 그러면 지금 뭐 십사 번 못 풀었다 쳐요. 십사 번 못 풀었다 치고 나머지 계산 꼼꼼하게 쳐서 맞췄다 치고 십사, 이십일, 이십이 틀렸, 틀렸다 쳐요. 뭐 이십팔, 이십구 틀렸다 쳐요. 미적 기준으로 진짜 뭐 이십칠까지 틀렸다 쳐요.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laughs> 그럼 지금 몇 점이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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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십이, 삼, 십오, 십오, 이십칠. 지금 칠십삼 점이거든요. 칠십삼 점. 칠십삼 점. 이러면 사 등급 친구들은 개꿀이죠. 아니, 이 정도, 이 정도 점수 받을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진짜 이 정도만 해주면 절대 삼 등급 밑으로 안 나올 거예요. 진짜. 할 수 있어요.